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 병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십사 일 오후 대구 한 병원의 한적한 로비. 접수를 하던 사람들이 황급히 도망갑니다. 알고 보니 멧돼지가 병원 안으로 난입해 사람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일어나게 된 건데요. 멧돼지는 약 오 분 정도 병원 곳곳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상황을 살피며 신고를 하고 셔터를 내리는 등 사람들의 재빠른 대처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이후 멧돼지는 병원 출입문을 부수고 달아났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멧돼지를 포획하기 위해 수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승무원 성추행으로 논란을 빚은 도르지 몽골 헌법재판소장이 공항 귀빈실을 거쳐서 몽골로 돌아갔습니다. 앞서 검찰은 도르지 소장을 벌금형에 약식 기소한 뒤 보관금 명목으로 칠백만 원을 미리 내게 했는데요. 이에 따라 그의 출국 금지 명령이 해제됐습니다. 도르지 소장은 어제 자정쯤 인천국제공항에서 몽골 항공 여객기를 타고 출국했는데요. 당시 도르지 소장은 공항 귀빈실을 거쳐서 전용 통로를 이용해 본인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대낮에 카페에서 흉기를 휘둘러 친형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는 오십 대 남성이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유월 어머니에게 자신을 도와주지 말라 했다고 생각해 흉기로 형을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남성. 경찰 조사 결과 범행 당시 미리 흉기를 준비한 남성은 형이 있던 카페에 찾아갔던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어제 재판부는 남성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했는데요. 재판부는 피해자가 저항하는데도 범행을 멈추지 않았고 무엇보다 보호 조치를 하지 않고 현장을 떠났다며 이와 같이 선고했습니다. 미국에서 배우 이상희 씨의 아들을 폭행해 숨지게 한 이십 대가 유죄를 확정받았습니다. 대법원은 폭행치사 혐의로 기소된 이십 대 남성에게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한 원심형을 확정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에서 불기소 처분이 내려진 이십 대 남성은 한국에 들어와서 살고 있다가 이상희 씨의 요청으로 재수사를 받게 됐는데요. 일 심에서는 무죄를 선고받았지만 이 심에서는 원심을 뒤집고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대법원도 이 심 판단을 그대로 받아들여 구 년 만에 유죄 확정 판결이 난 건데요. 하지만 이 심 판결 이후 이상희 씨 측이 집행유예 선고는 면죄부와 다름없다고 말하면서 앞으로도 논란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미국에서 유학 중이던 배우 이상희 씨의 아들을 때려서 숨지게 한 이십 대 남성 유죄 확정을 받았는데 이 사건이 상당히 오랫동안 이어졌던 재판인데 음.
네.
대법원이 유죄를 확정한 거죠?
네, 일 심에서는 정당방위로 보고 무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예.
이 심에서는 좀 빨리 싸움을 끝내고 싶었다. 이 진술을 근거로 해서 정당방위는 아니라 하면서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는데요. 대법원은 이 심 판결을 그대로 했습니다. 대법원에서 실제로 집행유예 판결을 실형 판결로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심 판결 그대로 지금 판결이 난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일 심에서 이 사건은 무죄였는데 이 심에서는 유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화, 화, 이 형이 바뀐 이유가 뭐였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 심 때는 어떤 판결을 했냐면요. 지금 인정되는 정도의 폭행으로 피해자가 사망에 이를 정도라는 것을 일반인의 상식으로는 예측하기는 어려운 정도다. 그러니까 폭행의 정도와 사망을 직접 인과관계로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이 심 때는 새로운 증거들을 많이 제출했어요. 뇌출혈, 이 피하 막하로 이제 사망을 한 내용들, 의사의 소견 이런 것들이 첨부되면서 이 심 재판부는 일 심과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의사의 소견이라든가 전문가 견해들을 들어봤을 때, 감정 촉탁된 내용들을 다 참고했을 때 이 가해자의 폭행이 피해자의 사망 원인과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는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유죄로 바뀌었던 겁니다.
네. 자, 그리고 하나 사건 더 하, 하나 알아보죠. 재난지 카페에서 어, 동생이 그 어, 형을 살해한 사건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이 사건 좀 그, 그 계획적인 범행이라고 하는 것이 나, 드러났어요?
사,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살해한 사실에 대해서는 뭐 어, 빼도 박도 못하니까 인정을 해요.
예.
그런데 뭐 늘 나오지만 나는 어, 애초부터 살해의 고의성은 없었다.
음.
우발적이다 이 얘기죠.
네.
어, 그런데 그게 인정이 안 됐습니다. 왜 그 인정이 안 됐냐면요. 흉기를 미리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형을 공격하는데 열 차례 이상 어, 그 공격을 했고요.
아.
어, 오직하면 그 사망한 형의 그 이 방어운을 보면 열아홉 군데나 된다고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무차별 공격을 했다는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런 그 점들로 볼 때 이거는 고의성이 충분히 인정된다고 판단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고의성을 인정하고 비정한 동생에게 중형이 선고됐다는 소식이었고요.